안녕하세요. 수의차사기사이이사입니다 오늘은 뉴욕 QM3 DJ 1.5 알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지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뉴 QM3 d j 1 1리고요 2019년-2019년 4월 경위 오토 회색에 50,23km입니다. 연식과 키로수도 좋고요. 대각선 방향, 연비 좋은 차량입니다. 리터당 18km 정도까지 나오는 차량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휴가 타이어 상태입니다. 엔진룸, 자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2,000 룸밀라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딱 50,23km입니다. 음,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조소 열선 시트, 운전석 열선 시트, 디자더 시트 핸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크루즈 기능 열선 시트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방향도 깨끗하고요. 자 이렇게도 뉴 QM6 DJ 1.5 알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기사기 2 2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와 표창장 수여받았고요 자100%신면판매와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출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토이초오토월드 2 1 1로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UQM3 DJ1.5 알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르츠화제보 50,23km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New q m 3 d j 1 5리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 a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 주면 w w w 수입차싸게달기 c o m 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 주면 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수 가격 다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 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u qm3 3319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 면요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 부터 지상 4층 옥상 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자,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다 2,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월요일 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뉴 p m 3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